그다음 삼십팔 번 문제 풀겠습니다. 음, 삼십팔 번은 다 보면은 그 판례도 있는 거고 판례도 있고요. 그죠? 보면은 지문을 보시면 어, 판례의 내용으로서 옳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 일 번 문제 같은, 일 번 지문 같은 경우는 판례 지문인데요. 어, 자주 나오는 대표적인 그런 판례예요. 어디서 나오냐면 신고, 여러분. 신고는 사인의 공법행위라고 하죠. 그렇죠? 사인이 하는 공법행위입니다. 그런데 이 신고가 대표적인 사인의 공법행위인데 공법행위로서의, 사인의 공법행위로서의 이 신고는 자기 완결적 신고하고 그 다음에 행위 요건적 신고라고 두 가지로 나뉘게 돼요. 근데 이 두 가지 차이가 뭐냐면, 예컨대 자기 완결적 신고는 자기 그 신고 자체로서 효력을 갖기 때문에 이, 얘는 행정청이 수리를 할 의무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행위 요건적 신고는 행정청에 수리 의무가 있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일단 구분을 해 놓으시면서 좀 보셔야 되는데, 먼저 건축주가 명의가 변경되는, 변경됐다라고 행정청에 신고를 했는데 그 행정청이 그 신고를 수리를 거부했다. 자, 이게 어, 행정처분이 되냐라는 거였는데, 이런 경우에는 판례가 뭐라고 봤냐, 판례가 뭐라고 봤냐면요. 건축주 명의 변경 신고 수리 거부 행위는 일단 여러분 이거는 행위 요건적 신고입니다. 얘는 행위 요건적 신고로 봤어요. 따라서 행정청에 수리 의무가 있게 되는 거죠. 근데 그걸 수리 의무를 거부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거는 양수인의 권리 의무에 직접 영향을 미치는 것이다라고 봤습니다. 따라서 이것은 취소소송의 대상이 되는 행정처분이다라고 봤던 판례입니다. 그래서 일 번은 맞는 판례입니다. 그 다음에 이 번 같은 경우도 지문을 좀 잘 파악을 해두셔야 되는데, 행정청의 수리를 요하지 않는 신고라고 돼 있죠. 행정청의 수리를 요하지 않는 신고는 다른 말로 하면 여기서 뭡니까? 행정청의 수리를 받 의무가 없는, 다시 말하면 자기 완결적 신고를 이렇게 다른 말로 표현한 거예요. 자기 완결적 신고의 경우 수리 여부와 관계없이, 그죠? 맞죠? 신고서가 접수기간에 도달된 때에 신고 의무가 이행되는 것으로 본다. 근데 이거는 정확히 맞는 지문입니다.
네, 그 다음에 이렇게 혼인신고 같은 경우는 또 가족관계 법률상의 혼인신고 같은 경우, 이런 경우는 거의 대부분 자기완결적 신고라고 봐가지고 어, 공무원이, 행정청이 따로 수리 의무를 이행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신고서를 접수함으로써 효력이 발생한다. 맞는 지문이고요. 네. 어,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일단 오 번입니다. 답은 오 번. 여기서 이 틀린 게 뭐냐면은 음, 이 토지 수용할 때 중앙토지수용위원회에서 이의 어떤 재결에, 재결을 받아야 되는데 이때 그 재결에 이의를 제기한다 할 때 이의 재결에 대해서 불복이 있을 때는 불복이 있을 때는 취소 소송을 제기할 수 있고 수용 재결은 취소 소송의 대상으로 삼을 수 있다가 아니라 여기서 삼을 수 없다가 맞아요. 없다라고 봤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이의 재결에 대한 행정소송에서는 수용재결, 어, 이의 신청 사유로 삼지 않은 수용재결에 하자는 주장할 수 없다가 아니라 주장할 수 있다라고 본 어, 그런 판례죠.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오 번이네요. 네. 그죠? 그러니까 있다와 없다를 살짝 바꿔서 낸 문제네요. 그죠? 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자, 삼십.